아직 무사하지? 쓰러지지 말라고! 아, 돌아왔구나. 지금 우리 의무병들이 베로니카 씨를 진찰하고 있어. 다행히 의식은 있으신 것 같지만 되게 많이 지치신 모양이야. 의무병들에게 계속 상태를 지켜보도록 지시해 놓을게. 그분은 영웅이셔. 그런 분이 이런 곳에서 쓰러지게 놔둘 수는 없지. 자, 함께 출동할 시간이야. 베로니카 씨의 시야 장악이 성공했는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태야. 일단은 성공했기를 빌면서 다른 작전을 수행해야 할 것 같아. 지금 우리 특경대랑 칼바크의 병대가 적들한테서 탈취한 중형 병기들을 다시 자폭시키려고 준비 중이야. 근데 그러다 보니 다른 곳의 방어가 느슨해졌어. 그러니까 네가 방어가 느슨해진 곳에 나가서 적들을 제압해줬으면 해. 잘 부탁할게. 우리도 최대한 빨리 일을 끝내보겠어. 나쁜 놈들을 혼내주고 와.